한화 이글스는 2025 FA 시장에서도 발빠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심우준을 50억에 영입한 데 이어 엄상백까지 78억에 영입하며 순식간에 128억을 열어 한화 선수단을 구성했는데요. 이제 남은 것은 올 시즌은 많은 도움을 받지는 못했지만 경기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외국인 선수를 물색하는 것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기존에 있는 페라자, 와이스와 재계약을 진행할지 아니면 새로운 선수를 영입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2일 만에 외부 FA 영입에만 총 128억이라는 막대한 자금을 투자한 한화 이글스는 이제 외국인 선수 영입을 위한 다음 단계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 선수 시장 상황이 그리 녹록지 않지만 한화는 가능한 모든 자원을 활용해 철저히 시장을 분석하고 레이더를 가동하여 뛰어난 실력을 갖춘 선수를 확보하겠다는 강력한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한화 이글스는 8일 사이드암 투수 엄상백과 4년 계약을 맺었으며 총액 최대 78억에 달하는 계약에 합의했습니다. 계약금은 34억, 연봉 총액은 32억 5천만 원이며 추가 옵션으로 11억 5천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앞서 한화는 전날 유격수 자원으로 평가받는 심우준과도 4년 최대 50억 규모의 계약을 완료했으며 보장금액은 42억에 옵션 8억이 더해졌습니다. 이로써 한화는 이번 FA 시장에서 확보할 수 있는 외부 영입 가능 자리를 모두 채우며 시즌 전력을 한층 강화했는데요. 엄상백과 심우준 두 선수 모두 KT 위즈에서 FA 자격을 얻은 후 한화에서 새롭게 도전의 길을 걷게 되었으며 각각 사이드암 선발 투수와 주전 유격수로 활약할 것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화는 이번 스토브리그에서도 특유의 속전속결 전략을 한층 더 강화하여 신속하게 전력 보강에 나섰는데요. 타 팀과의 경쟁이 과열되기 전에 발빠르게 움직여 외부 FA 자리를 모두 채우며 전력을 단단히 다졌습니다. 손혁 한화 단장은 우리는 내부적으로 현장 코칭 스태프와 심도 깊은 논의를 진행해왔고 팀에 꼭 필요한 선수라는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빠르게 협상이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라고 설명했는데요. 한화는 내년 시즌 새 구장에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며 한층 더 강력한 전력 보강과 대규모 투자를 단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까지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를 홈구장으로 사용했던 한화는 최신 시설을 자랑하는 신축구장을 내년부터 공식 홈으로 삼고 더욱 열띤 시즌을 준비 중입니다.
새롭게 계약을 마친 엄상백도 신축구장 건설 현장을 방문하여 자신의 각오를 다졌는데요. 엄상백은 가장 큰 목표는 팀이 가을 야구에 진출하는 것이며 최종 목표는 물론 우승이라고 하며 새로운 구장에서 열정적인 팬들과 함께 불꽃처럼 빛나는 승리를 함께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기대와 열정을 함께 드러냈습니다. 과거 한화는 대규모 투자를 통해 선수단을 대대적으로 보강한 경험이 있는데요. 2013 시즌 종료 후 현재 은퇴한 정근우와 4년 70억에 계약을 맺었으며 현재 키움에서 뛰고 있는 이용규와도 4년 67억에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이어 2014 시즌이 끝난 뒤에는 삼성에서 뛰는 송은범을 4년 34억, 현재 은퇴한 권혁과도 4년 32억에 계약하며 팀 전력을 강화했는데요. 2015 시즌 이후에는 현재 은퇴한 정우람을 84억에 영입했고 팀의 상징이었던 김태균과도 84억에 재계약을 성사시키며 지속적인 투자를 이어갔습니다. 이로 인해 한화는 당시에도 대대적인 투자로 우승을 목표로 한 전력을 구축하고자 했는데요. 한편 손혁 단장은 심우준과 엄상백 영입에 대해 심우준 선수는 김경문 감독님이 원하시는 빠른 발과 뛰어난 수비력을 갖춘 선수로서 한화 내야진을 보강하기 위해 최적의 선택으로 여겨졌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엄상백 선수는 현재 선발진에 여러 부상 선수가 있는 상황에서 어린 투수들이 차분하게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줄 경험 많은 선발 투수가 필요했습니다. 엄상백 선수는 안정적으로 이닝을 소화하며 언제든 10승 이상을 기대할 수 있는 실력자입니다. 게다가 새로 개장하는 신축구장이 투수 친화적이라는 점도 엄상백 선수의 영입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라며 FA 영입 배경에 대해 말했는데요. 심우준과 엄상백은 모두 FA 시장에서 B등급을 받았습니다. 이 등급에 따른 보상은 보호선수 25명을 제외한 보상선수 1명과 전년도 연봉의 100% 혹은 200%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한화는 젊고 유망한 자원이 많기 때문에 KT가 보상선수를 선택할 가능성이 큰 상황으로 보입니다. 손혁 단장은 보상선수 명단에 대해 내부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아직 충분한 시간이 있으니 명단을 정리한 후 현장과 공유해 최종 결정을 내릴 예정입니다. 현재와 미래의 팀 전력을 모두 고려해 우리 팀에 진정 필요한 선수가 누구일지 신중하게 선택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한편 용병 흑역사를 겪었던 한화 이글스가 이제는 외국인 선수 물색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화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외국인 투수진을 재정비하는 데 집중했는데요. 기존 페냐와의 계약을 종료하고 새롭게 하이메 바리아와 계약을 체결했으며 단기 대체 외국인 선수로 잠시 활약했던 라이언 와이스와는 정식으로 계약을 맺기로 확정했습니다. 반면 산체스와는 재계약하지 않는 방향을 선택하며 이별을 결정했는데요. 바리아는 2023 시즌 동안 20경기에 출전해 6승 7패, 평균 자책점 5.15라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와이스 역시 16경기에서 5승 5패, 평균 자책점 3.73을 기록하며 팀에 중요한 기여를 했는데요. 최근 외국인 선수 영입을 위해 미국을 다녀온 손혁 단장은 현재 미국 투수 시장 상황이 기대만큼 여의치 않습니다 라며 어려움을 전했습니다. 그렇지만 좋은 선수를 확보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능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으며 향후 계약이나 영입이 구체화되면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릴 계획입니다. 라고 말하며 구단의 의지를 분명히 했는데요. 엄상백의 합류로 한화는 선발진의 류현진, 엄상백, 문동주와 두 명의 외국인 선수까지 포함하여 탄탄한 5인 선발 로테이션을 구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류현진이 선발진의 중심을 든든히 잡아주고 엄상백이 안정적으로 두 자릿수 승수를 올려주고 여기에 외국인 투수 원투펀치가 기대만큼 활약해준다면 내년 시즌에는 한화가 한층 높은 순위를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